히브리서 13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히브리서를 구약과 신약의 요약판이라고 부릅니다. 신약과 구약을 줄이고 줄여서 한 권으로 만들면 히브리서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히브리란 말, 히브리인, 히브리 종교, 히브리서, 히브리란 말이 성경에 맨 처음 나오는 것은 창세기 14장 13절부터입니다. 우리 한번 창세기 14장 13절 찾아보겠습니다. 거기서 히브리란 말이 맨 처음 사용되어집니다. 그 히브리란 말에 그 낱말의 뜻풀이가 참 중요합니다. 그 속에 신앙 고백, 신학적인 배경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14장 13절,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히브리 사람 아브람, 아브람을 소개할 때에 그 앞에 히브리 사람 아브람이라고 이렇게 별명을 붙였습니다. 이때 히브리란 말이 무슨 뜻이냐? 히브리란 말의 의미가 한 세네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 할 때 히브리는 강을 건넌 사람, 이런 뜻입니다. 왜 강을 건넌 사람이냐? 아브라함이 맨 처음 살던 땅은 하란 땅입니다. 지금의 이락, 쿠웨이트, 그쪽 지방입니다. 거기에 터를 잡고 사는 75세 노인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나안 땅으로 불러내셨습니다. 그런데 하란 땅과 가나안 땅 사이에 큰 강이 있습니다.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인류 4대 문명 발상지의 하나로 일컬어지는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할 때의 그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그래서 본래 유프라테스 강 저쪽 이락, 이란 땅에 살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러내셔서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래서 강 건넌 사람, 아브라함, 그런 의미가 붙게 됐습니다. 그런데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서 하란 땅에서 가나안으로 옮긴 그 사실에 신학적, 신앙적인 의미를 후대에 붙이게 됐습니다. 이런 걸 신학화, 신앙 고백화라고 설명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여호수아서 마지막 장 24장에서 아브라함이 강 건넌 사실을 자기들 민족의 신앙 전통에다가 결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총체적으로, 구원신앙을 총체적으로 이해하는 데는 이런 이해가 참 중요합니다. 여호수아서 24장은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24장 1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가 있는 장인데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전부 세겜에 모으고 영적인 단합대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4장을 신학에서는 세겜회의라고 말합니다. 세겜 땅에 모으고 자기들이 앞으로 지켜나가야 될 신앙을 다짐하게 됩니다. 그 세겜회의 중에서 강 저쪽, 강 이쪽 그 구별이 나옵니다. 2절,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바로 유프라테스 강 저쪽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세상 신, 인간이 만든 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강 저쪽에서. 그러나 하나님이 강 저쪽에서 부르셔서 강 이쪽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불러내셨습니다. 3절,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렇게 시작을 해서 출애굽기 24장에 쭉 이스라엘의 간략한 역사가 이어집니다. 14절 15절에서 이스라엘의 신앙 고백이 크라이막스에 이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 24장 1절에서 15절까지가 세겜회의의 신앙 고백 부분인데, 이 부분을 구약의 사도신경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갈 때에 계단 계단 올라가면서 여호수아서 24장 1절에서 15절까지를 읊조렸습니다. 묵상을 했습니다. 구약에서 묵상이란 말은 정확한 의미는 읊조린다는 말입니다. 자기 입의 말이 자기 귀에 들릴 정도로 흥얼흥얼 중얼중얼 그 정도로 속삭이듯이 그렇게 하는 것을 묵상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그들이 읊조리던 핵심의 마지막이 14절, 15절 역시 강 저편과 강 이편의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14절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어딥니까? 강 저쪽에, 유프라테스 강 저쪽에, 혹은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그래서 15절이 핵심이 됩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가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고별 작별 모임에서 자기 동족들에게 선택을 요구합니다. 지금은 선택할 때다. 강 저쪽에 섬기던 세상신, 우상신이냐, 애굽 땅에서 섬기던 그 신이냐, 아니면 이 땅의 토착민들이 섬기는 바알신, 세상신이냐, 선택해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약속의 땅, 선택의 땅, 젖과 꿀을 흐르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땅의 하나님을 선택하겠노라. 그래서 신앙은 선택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그렇게 도전을 하니까 백성들이 선택합니다. 16절, 여호수아서 24장 16절, 세겜회의의 결론에 해당하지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오리라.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따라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이렇게 유프라테스 강을 기준으로 강 저편의 세상신, 사람이 만든 신, 그걸 섬기던 때와 강을 건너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던 강 저쪽, 강 이쪽이라는 그 공간적인 고백이 신약에 가서는 승화가 돼서 시간적인 차원으로 승화가 됩니다. 에베소서 2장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에베소서 2장 우리 한번 찬찬히 같이 찾겠습니다. 구약적인 유프라테스 강 저편과 이편에 비교해서 완전히 시간 속에서 영적으로 승화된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 말씀. 그러므로 강 저편에 있는 조상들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러서 강 이편 가나안 땅으로 불러내셨으므로, 그렇게 우리가 구약과 연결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깊이 깊이 가슴에 새겨 생각해봐라. 너희는 그때에, 영어 성경에는 at that time인데 구약으로 돌아가서 생각하면 그때가 언제냐? 강 저편에 있을 때에, 그 말입니다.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아니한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할례 받기 전, 구원 이전, 하나님을 알기 전 영적으로 이방인으로 살던 때다. 12절 첫 마디가 중요하지요. 그때에, at that time, 강 저편에 있을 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 이제 신약에 들어오면 강 저편, 강 이편이 아니라 그리스도 밖에, 그리스도 안에, in Christ, out of Christ, 이렇게 갈라집니다. 그때 어떤 때냐?
구약에는 유프라테스 강 저편에 있었던 때지만은 신약에 오면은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때다. 구원을 모르고 은혜를 모르고 복음 이전 그 단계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13절이 결론이지요. 이제는 but now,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다. 신분이 달라지고 영적으로 달라지고 삶의 질이 달라졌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제는 예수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사람, 복음의 사람이 되었다. 그때와 이제. 구약에서는 강 저편과 강 이편, 신약에는 그리스도 밖에와 그리스도 안에, 그때와 이제, at that time과 but now. 그때는 어떻게 했냐? 하나님 없고 소망이 없고 구원을 모르고 복음 이전에 세상 신 섬기고 살았던 시절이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는 소망이 있고 복음의 사람이 되고 땅의 사람에서 하늘의 사람이 되지 않았느냐? 그리스도 밖에 살다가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지지 않았느냐? 그래서 14절, 에베소서 2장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있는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을 허르셨고 불화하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담을 허르셨고 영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셨는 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워지지 않았느냐. 그러고서는 오늘 읽은 본문인 히브리서 13장에 가서 결론을 내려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으로 말하면은 유프라테스 강 이쪽으로 옮겨왔으니 약속의 땅을 허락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앞에 왔으니, 신약으로 말하면 그리스도 밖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복음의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으로 옮겨왔으니 결론이 뭐이냐? 지금은 우리가 뭘 선택해야 되느냐? 에베소서 히브리서 13장 10절 말씀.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약과 구약을 압축해서 간추린 성경에 해당하는 히브리서 마지막 장에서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구약시대에 드리던 성막 제단을 말합니다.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제사장들이 번제에서 성막에서 제사를 지낼 때에 그 양이나 염소나 송아지 제물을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고 그 고기를 그 성막 안에서 먹는 게 아니다. 그 다음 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양이나 염소 제물의 피를 그릇에 담아서 우슬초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서 속죄소에다가 피를 뿌립니다. 그러고 육신 고기는 어떻느냐? 그 안에서 먹는 게 아니다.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니라. 영문 밖에서 불살랐다. 거기에 영적 의미를 부여해서 오늘 우리들이 선택해야 될 신앙을 일러줍니다. 상당히 영적으로 깊이가 있지요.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구약시대에는 양이나 염소, 송아지, 심지어 비둘기 피로서 하나님 앞에 속죄 제사를 지냈는데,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께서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피 흘려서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예수님 자신이 제물이 돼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지성소 안에, 성막 안에, 성전 안에서가 아니다. 성문 밖에 세상으로 나가서 구약시대의 제물을 밖에서 불살랐듯이 자기 인생을, 자기 생명을 불살라서 섬기는 자로서 희생제물로서 살았다. 그러니 예수님이 자기 피로서 백성들의 죄를 속하고 자기 몸을 성문 밖에서 불살라 죽음을 선택하셨는데 우리도 마찬가지다. 우리도 그런즉 예수님이 그렇게 살았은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십자가의 수난, 치욕, 우리도 십자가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가자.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 은혜 받고 감사해가지고 여기서 삽시다. 이게 아니다. 이게. 예수님이 성문 밖에서 자기 삶을 불사르지 않았느냐? 희생제물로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자기 삶을 성문 밖에서 세상에서 죄 많은 세상의 죄인들을 위해서 자기 몸을 불사르지 않았느냐? 마찬가지다. 우리도 성문 밖으로 나가자. 왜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밖으로 나아가자. 세상으로 나가자. 우리가 신앙생활에 딱 잘못 생각하면은 교회 안에 머물러서 우리끼리 잘 믿는 척 하기 쉽습니다. 그건 큰 오해지요. 작은 복음이라고 일컬어지는 요한복음 3장 16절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으니, 이걸 우리가 어떻게 오해하느냐 하면은 하나님이 교회를 이처럼 사랑하사 예배당을 주시고 목사를 세우시고 장로를 세우시고 이렇게 나가면은 본질을 벗어나는 거지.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게 아니다. 장로교를 사랑하신 것도 아니다. 하나님이 사랑했던 것은 예배당이 아니다. 세상이야, 세상. 그 세상이 어떤 세상이냐? 뭐 할렐루야 예수님을 환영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세상이냐? 아니다. 죄 많고 욕심 많고 뒤죽박죽된 세상. 하나님이 그 세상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셨다. 왜냐? 그 아들을 믿는 자는 구원받게 하려고. 그게 우리가 신앙 이해의 요점이지요. 내가 늘 강조하는 바, 예배당 안에서 예수 잘 믿으려 그러면 안 된다. 예배당 밖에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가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예수님이 백성을 위해 자기 피를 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당하지 않았느냐? 마찬가지다. 우리도 세상으로 나가서 세상에서 빛을 발하고 소금이 되고 크리스찬으로서 그리스도가 살았던 그 삶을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 그래서 직업이 중요하고 세상에서 인간관계가 중요하고 우리의 일터가 중요하지요. 거기서 예수님이 살았던 삶을 우리가 되풀이해서 살아야 하는 자리니까. 그래서 그 자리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우리 한국교회는 좀 젊은이들도 좀 은혜 받으면 다 신학 갈락하고, 처녀들은 은혜 받으면 목사 사모하겠다 그러고, 그 문제가 있지요. 내가 그래서 젊은 사람이 신학 가겠다 그래서 가능하면 직장 생활에서 증인으로 살아라. 다 신학을 가면 목사 월급은 누가 주냐? 응? 장로가 있고 집사가 있고 열심히 벌어가지고 교회를 받들어야지. 다 목사 되면은 어떡하냐? 그 서울 시내에 일터가 없이 그냥 다방에 앉아서 붕어처럼 차 마시고 있는 목사가 15,000명이라 그래요. 동두천 쇠목골 가서 노동했으면 좋을 것 같아. 산 나무 가꾸고 농사 짓고, 그 뭐 다방에 앉아서 뭐 어디 불러주기를 바라고 있으면 그 참 그 잘못된 현상이지요. 히브리서 13장에 오늘 우리들이 선택해야 될 삶의 모습을 일러줍니다. 우리 그리스도가 어떻게 했느냐? 구약시대의 제사를 어떻게 했느냐? 제단에서 제사 지내던 제사장들이 피로써 지성소에 속죄 제사를 드리고 그 제물을 제단 안에서 먹었느냐? 아니다. 밖에서 불태웠다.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도 자기 피로써 만 백성의 죄를 속죄하시고 영문 밖에, 성문 밖에 세상에서 자기 삶을 희생제물로 불태웠다. 섬기는 자로서 살았다. 우리도 그 예수의 뒤를 따라서 세상으로 나가자. 예수님을 따라 나가자. 죽으러 나가자. 섬기러 나가자. 이 말씀 오늘 우리 마음에 뜨겁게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